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오늘은 97주년 3.1절입니다. 뉴욕과 뉴저지에서 기념식이 개최됐는데요. 애국가 제창과 만세 3창을 통해 대한민국 독립을 위한 순국선열들의 희생을 되새겼습니다. 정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언하는 터이며 2천만 세계 개조의 큰 기운에 순응하기 전쟁을 준비하기 바쁜 우리에게는 애꿎은 잘못을 따정하와 인류 법치에 꼭 있어야 할 단계가 되는 것이다.
97주년 3.1절을 맞아 뉴욕과 뉴저지에서 기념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주 뉴욕 대한민국 총영사관, 민주평통 뉴욕협의회와 대뉴욕지구 광복회 등의 한인단체 공동주최로 진행된 기념식엔 각계 인사 100여 명이 참석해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 희생된 순국선열들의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이것이 복을 불러들이는 가까운 것인 것을 밝히 알아야 결코 남을 헐뜯는 데 있지 아니하도다.
박근혜 대통령은 김기한 뉴욕 총영사가 대독한 기념사에서 3.1운동은 모든 국민들에게
대뉴욕지구 광복회 그리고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뉴욕협의회 회장님.
명의 슬렁을 인류 역사 위에 지키기 시작하노나 용감하게 애잘못을 고쳐잡고 참된 이해와.
애국심과 어떤 일도 해낼 수 있다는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며 북한의 잇단 도발에 대한 대응에 함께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97년 전 오늘 독립만세의 함성은 신분과 계층, 종교와 사상의 차이를 뛰어넘어 오직 독립을 향한 열망과 애국심으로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하였습니다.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 소녀의 슬픔이라고 외쳤던 유관순 열사의 애국심이 곧 3.1운동의 정신이었고 민족 대단결이 바로 3.1운동의 정신이었습니다.
뉴욕 평통 정재건 회장은 조국의 광복을 위해 목숨 바친 순국선열들께 감사를 표하고 뉴욕 한인사회도 3.1운동의 정신을 이어받아 하나된 뉴욕 한인사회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3.1운동의 중심에 섰던 선열들이 서로의 차이를 극복하고 힘을 합했듯이 새로운 이민 역사를 열어나가기 위해 우리 동포들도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새로운 사고로 미국 주류사회와 적극적으로 교류하고 더불어 사는 열린 한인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뉴저지 한인회도 한인회관에서 뉴저지 지역 정치인들과 한인단체장들이 함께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박은림 회장은 환영사를 통해 국난 극복을 위해 동참했던 모든 선조들처럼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미주 한인사회를 만들어가자고 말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경제 위기라고 하지만 우리가 함께 할 때 이 어려운 시기도 이겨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3.1절 정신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늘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 독립을 위해 한몸 바친 순국 선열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는 만세 삼창이 이역만리 뉴욕과 뉴저지에도 울려 퍼졌습니다. 채널K 뉴스 정세진입니다.
오늘 12개 주에서 일제히 슈퍼 화요일 경선이 치러졌습니다. 대선 경선의 승패를 가를 최대 분수령이라는 점에서 중요한 관문인데요. 예상대로 민주당에서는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이, 공화당에서는 도널드 트럼프가 앞서고 있습니다. 슈퍼 화요일에 걸린 대의원은 민주당 24.4% 1,164명, 공화당은 24.1% 595명에 달합니다. 이날 결과에 따라 판세가 뒤집힐 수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는 민주당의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이, 공화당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선두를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힐러리는 12개 주 가운데 대의원이 252명인 텍사스주와 116명인 조지아주, 76명인 테네시주 등 9개 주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반면 버니 샌더스 연방상원 의원은 자신의 기반인 버몬트주에서 압승이 예상되고 매사추세츠주에서도 클린턴 전 국무장관을 소폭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화당의 트럼프 후보는 11개 주 가운데 테드 크루즈 연방 상원 의원의 지역구인 텍사스주를 제외한 8개 주에서 압승을 거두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텍사스주의 대의원 수는 가장 많은 155명에 달하기 때문에 테드 크루즈 의원이 트럼프에 비해 경선 승리 지역은 적지만 대의원 확보 격차는 줄이고 양자체제를 공고히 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 한인회 역대 회장단 협의회가 민승기 회장 측의 회계 자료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민 회장 측이 오는 9일까지 공개를 거부할 경우 소송을 진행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김석주 역대 회장단 협의회 의장은 29일 전직 한인회장 13명의 명의로 민승기 측 변호사에게 회계보고 및 회계감사, 세금보고 기록 공개를 공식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장은 민승기 측이 오는 3월 9일 오전 10시까지 관련 내용을 소상히 밝히지 않는다면 소송을 진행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김 의장은 이어 민승기 측이 지난 2년간 회계보고라고 발표한 것은 한 장짜리 수입 지출 내역이 전부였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검찰총장실에서도 지난 2년간 뉴욕 한인회 세금 보고 기록이 없다는 편지를 보내왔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 회장 측 조성환 수석 부회장은 맨해튼의 비영리단체 전문 회계사를 통해 회계감사와 세금 보고를 아무 문제없이 진행하고 있다며 회계상 문제가 될 내용은 없고 퀵북 등을 통해 100% 확인이 가능하다고 반박했습니다. 브롱스 몬트피어 병원에서 벌어진 김성수 씨의 의문의 폭행 사건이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뉴욕 한인 학부모협회가 시위 등을 벌이며 돕고 있지만 진척이 없는 상황인데요. 한인 학부모협회는 서명운동을 통해 사건의 해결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최윤희 공동회장은 2014년 10월 브롱스 몬트피어 병원 기계실에서 폭행을 당한 채 발견된 김성수 씨 사건의 조속한 해결을 촉구하는 1, 2차 항의 시위를 벌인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별다른 수사 진척이 되지 않고 있어 서명운동을 펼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협회는 서명 인원 10,000명을 목표로 한양마트 플러싱 매장에서 오는 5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서명운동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협회는 서명 완료 후 뉴욕주 검찰청과 브롱스 검찰청, 뉴욕시경과 몬피어 병원 등의 서명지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피해자 김 씨는 몬트피어 병원 엔지니어로 근무하던 2014년 10월 날카로운 둔기에 뒤통수를 맞고 쓰러지면서 뇌출혈이 발생해 현재까지 제대로 거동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 측은 신고를 하지 않았고 김 씨의 부인이 신고를 하려 했지만 경찰 역시 병원 내부의 일이라는 이유로 신고 접수를 거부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건이 알려지면서 경찰은 1년 만에 수사를 재개했지만 아직까지 별다른 수사 진척은 없었습니다. 뉴욕 일원 주말 한국 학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학생 수도 감소하고 있는데요. 운영비 지원 요건이 엄격해진 것이 원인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29일 뉴욕 한국교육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관할 지역인 뉴욕과 뉴저지, 펜실베니아, 커네티컷, 델라웨어주의 한국 학교가 3년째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2월 169개 학교에서 올해는 157개로 12곳 줄었고 학생 수는 9,225명에서 8,796명으로 429명 감소했습니다. 학생 연령대별로는 초등학생이 지난해 4,378명에서 올해 4,067명으로 가장 많은 311명 감소했습니다. 유치원생은 117명이 줄었고 특히 타민족 학생 역시 715명에서 513명으로 크게 감소했습니다. 박희동 교육원장은 이와 같은 한국학교 감소 추세를 운영비 지원 요건이 엄격해진 것도 원인 가운데 하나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한국학교 운영비 지원 요건은 2015년 기준 주당 수업시간 2시간 이하, 학생 수 10명 이하로 엄격해졌습니다. 박 원장은 전체적인 학교 수가 조절돼 각 학교의 내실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래되고 낡은 수도관으로 인해 납 중독의 위험성이 거론됐습니다. 뉴저지 버겐 카운티에서는 5%, 퍼세이 카운티에서는 무려 20%의 수도관이 납성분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9일 레코드지는 제2차 세계대전 이전에 지어진 주택의 상당수가 납성분으로 된 수도관을 여전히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럴 경우 수도관의 납이 물에 녹아 주민들이 오염된 수돗물을 마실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버겐카운티의 수돗물을 공급하는 유나이티드 워터는 전체 고객 약 20만 가구 가운데 5%에 해당하는 9,500가구에서 납성분 수도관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또 퍼세익 카운티의 퍼세익 밸리 워터는 고객의 20%가량이 납수도관을 사용 중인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특히 1940년대 이전에 지어진 주택일 경우 납성분으로 된 수도관을 여전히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 식수가 납에 오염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국립음용수 자문위원회는 지난해 12월 환경보호청에 납성분 수도관을 구리나 플라스틱 수도관으로 교체하는 것을 의무화하라고 권고한 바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납 중독은 영유아에게 치명적이고 중독되면 학습 장애나 이상행동, 지능지수 저하나 빈혈, 고혈압, 면역 결핍 같은 증세를 겪을 수 있습니다. 맨해튼 브로드웨이 공연 티켓을 너무 저렴하게 샀다면 또는 티켓 구하기가 어려운 공연 티켓을 쉽게 구입할 수 있었다면 좋아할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 번쯤은 의심해 봐야겠죠. 가짜 티켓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CBS는 최근 한 특수학교 교사인 20대 여성이 온라인 웹사이트 크레이그스 리스트에서 가짜 뮤지컬 티켓으로 사기 피해를 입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여성은 크레이그스 리스트에서 기존 가격보다 저렴하게 인기 뮤지컬 해밀턴 티켓을 샀지만 가짜 티켓으로 드러났습니다. 피해자는 남자친구와 함께 뮤지컬을 관람하기 위해 8개월 전 티켓을 미리 구매했지만 티켓 판매 업체인 티켓마스터에 이벤트 코드 확인을 요청했다가 가짜 티켓임을 알게 됐습니다. 이에 피해자의 남자친구는 같은 포스팅을 올린 용의자에게 티켓을 사겠다고 제의한 후 뉴욕 시경에 신고했습니다. 이후 신고를 받은 사법경관은 웨스트 168가 인근 브로드웨이에서 가짜 티켓 거래 현장을 덮쳐 용의자 29살 글렌 리처드슨을 체포했습니다. 한편 피해자가 장당 $175에 샀던 뮤지컬 해밀턴 티켓은 1년 전 이미 매진됐고 현재 온라인 사이트 등에서는 $1,300까지 치솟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가 현대화에서 오히려 뒷걸음질 치고 있습니다. 연착률이 4년째 상승하면서 이용객들의 불편은 심화되고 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가 최근 발표한 2015년 운영 보고서에 따르면 롱아일랜드 레일로드는 지난해 8.4%의 연착률을 보이면서 2000년 9% 이후 15년 만에 최악을 기록했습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의 연착률은 4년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열차가 예정 시간보다 6분 이상 늦게 최종 목적지에 들어오면 연착으로 간주됩니다. 하지만 15분 이상 지연된 열차도 17%나 늘었고 평균 연착 시간은 12.9분으로 전년도의 12.2분보다 늘었습니다. 토드 캐민스키 뉴욕주 하원 의원은 15년을 뒷걸음질 친 것과 마찬가지라며 롱아일랜드 레일로드에 대한 주민들의 불만을 수도 없이 많이 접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측은 잦은 탈선과 충돌 사고, 이스트리버 터널 공사 등을 연착률 급등의 주요 이유로 지목했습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측은 론콩코마에서 파밍데일과 플로럴 파크에서 힉스빌 구간의 선로를 증설하고 롱아일랜드 레일로드를 2022년까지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로 연결하는 등 기반시설 확충을 통해 정시 운행률을 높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좁은 비행기 좌석 때문에 불편했던 경험 있으시죠? 한 원로 상원 의원이 비행기 좌석 사이즈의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주장했습니다. 최소한의 공간 규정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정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릎을 펴는 것조차 쉽지 않은 비행기 이코노미 좌석. 20년 전 35인치였던 좌석 간격은 현재 평균 31인치로 줄었습니다. 일부 저가 항공의 경우 30인치도 안 될 만큼 좁아졌습니다. 앞뒤 간격뿐만이 아닙니다. 양옆 공간도 2인치나 줄었습니다.
Nothing bothers people more than the fact that there is almost no legroom. The average passenger feels like they're being treated as a sardine, squeezed and squeezed and squeezed.
현재 연방항공청이 지정한 법 조항에는 기내 비상출구 앞 공간 확보 관련 규정은 있지만 좌석과 관련된 조항이나 규정은 없습니다. 이를 해결코자 척 슈머 의원과 스티브 코헨 의원이 기내 좌석을 넓히는 새 가이드라인을 의회에 상정했는데 3월 말까지 통과돼야만 법적 효력이 생깁니다.
As you pay more and more for tickets, at least you ought to get a place to sit where you're not treated like a sardine.
한편 국내 고객 중 30% 이상이 비행기 이용 시 다리 뻗을 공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답했습니다. 기내식과 넓은 좌석은 그 뒤를 이었습니다. MBC 뉴스 김정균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가난은 나라도 구제하지 못한다. 정말 그럴까요? 가난에 찌들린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루마니아에서도 쓰레기 더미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황량한 벌판 한가운데 자그마한 산이 동그랗게 솟아있습니다. 하지만 꼭대기에서 내려다보니 동산이 아니라 말 그대로 쓰레기산입니다. 높이가 무려 100m, 너비도 500m나 됩니다. 과거 유해물질 폐기장이었던 이곳은 코를 찌르는 악취는 물론 유독가스도 끊임없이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The smell of rotten garbage, it kills you. You cannot stay outside more than 1 minute. So you have to wear a mask so you can stay outside.
그런데 까마귀떼가 득실대는 쓰레기산 중턱에 사람들이 보입니다.
쓰레기산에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괴로울 텐데 손으로 쓰레기 더미를 파헤치며 재활용품을 골라내고 있는 겁니다. 이들 대부분은 대도시에서 강제로 쫓겨난 집시 출신의 소수민족. 일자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 쓰레기산에서 주운 재활용품을 파는 게 유일한 수입원입니다.
More difficult because we live here. They dig where you come from, where you live, which are your neighbors.
이들이 살고 있는 판자촌입니다. 쓰레기산 인근의 폐선로를 따라 쭉 늘어선 판잣집들은 바로 옆 대도시와는 딴 세상입니다. 쓰러질 듯 좁은 집 안에 3대가 모여 삽니다. 뚜렷한 주소가 없어 루마니아 국적을 가진 엄연한 국민인데도 교육이나 건강보험 같은 기본 혜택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They're always sick and they cannot afford to go to the doctor or to hospital because they don't have insurance.
인권단체들은 수천 명의 건강이 위험에 처한 상황을 비판하며 대책을 요구하고 있지만 루마니아 정부는 개인의 문제라며 외면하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하루 권장량을 초과한 염분이 들어간 메뉴에는 소금통 모양의 경고 그림을 표시하도록 한 뉴욕시의 행정조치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전국 레스토랑협회는 식당에 부당한 부담을 지우고 선거로 뽑힌 시의회의 입법 권한을 침해했다며 뉴욕시 위생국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이에 뉴욕주 대법원은 뉴욕시의 손을 들어준 바 있습니다. 하지만 연방항소법원은 29일 뉴욕시가 이 조치를 중단하도록 결정했습니다. 이를 둘러싼 공방이 장기화될 전망입니다. 롱아일랜드 등 뉴욕주 내 20개 학군에서 불체 신분 학생들에 대한 입학 차별 또는 거부 행위가 없어지고 체류 신분과 상관없이 학생들의 입학이 보장됩니다. 그동안 16세 이상의 불법 체류 학생들에게 신분증을 요구해온 롱아일랜드 웨스트버리 학군도 더 이상 이 같은 입학 요건을 요구하지 않게 됩니다. 에릭 슈나이더맨 뉴욕주 검찰청장은 앞으로 이에 대한 감시를 강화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한인 스파 스파캐슬이 어제부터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지난 19일 스파캐슬에서 6세 여아가 목욕탕 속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끼면서 물에서 빠져나오지 못해 자칫 목숨을 잃을 뻔한 사고에 대한 조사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건 당시 CPR 자격증을 가진 3명의 직원들이 있어 신속하게 대응이 가능했습니다. 시보건국은 정확한 사고 원인과 안전지침 위반 여부 등을 조사한 후 재개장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일반 우표 요금이 현행 49센트에서 오는 4월 10일부터 47센트로 인하됩니다. 우표 가격이 내려간 것은 무려 97년 만입니다. 엽서 요금도 기존의 35센트에서 34센트로 내려가고 국제 우편 요금은 1달러 20센트에서 1달러 15센트로 내려갑니다. 연방우정국이 일반 우표 요금을 내린 것은 지난 1919년 7월 3센트에서 2센트로 내린 이후 처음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은 오전 중 바람이 불면서 약간의 비가 내리겠지만 포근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50도, 섭씨 10도, 밤 최저 기온은 24도, 섭씨 영하 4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은 다시 쌀쌀해지겠고 간간이 흐리겠습니다. 금요일은 쌀쌀한 가운데 오전 중 흐리고 눈발이 날리겠습니다. 토요일은 다소 기온이 올라가면서 가끔 흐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